한 달 정도만 집중해서 연습을 하시면은 분명 경기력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1, 2, 3, 4, 5, 6, 6개로 나눠가지고 1, 2, 3, 4, 5, 6. Split, side step, 역방향. 일단 내회전 양을 좀 줄이고 손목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팔꿈치 손목, 그 다음에 어깨까지 테이크백까지 해서 팔꿈치 손목, 그 다음에 몸의 회전까지 이어져서 이렇게 풀스윙까지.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윤이콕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많은 분들의 고민을 듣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처음 배드민턴을 시작할 때만 해도 그냥 즐기기 위해서, 취미생활을 하기 위해서 혹은 건강하고 싶어서 배드민턴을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조금만 지나면 알게 됩니다. 내가 잘 못하면 파트너 눈치, 주위 사람들 눈치, 심지어 잘 못해서 무시받는 상황도 클럽 내에서 비일비재하다는 것을 운동 조금만 해보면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A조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최소한 무시받지 않고 즐길 정도의 실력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사실 우리가 배드민턴을 잘하기 위해서 기본기를 잘 갖춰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 그럼 그 기본기를 열심히 배운다고 다 잘하면 너무 좋겠지만 아쉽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레슨을 열심히 받아도 그 기본기가 늘지 않는다고 느끼고 실제로 늘지 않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제가 코치로서 제가 느끼기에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연습 부족입니다. 그래서 저도 제 레슨자분들께 레슨을 받고 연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습할 시간이 없거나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몰라서 막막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배드민턴 실력 향상에 무조건 도움이 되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기본기 5가지와 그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 방법, 이 영상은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내가 개인 사정 때문에 레슨을 못 받고 계시는 분들도 이 영상에 나오는 연습 방법만 열심히 실천을 하면은 분명히 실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그립 전환. 여러분, 배드민턴을 시작을 하면은 이 포핸드 그립과 백핸드 그립을 배웁니다. 다들 이 포핸드랑 백핸드는 아시죠? 근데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하면서도 정말 많이 강조한 것이 뭐냐면, 많은 분들이 이 그립을 정확히 못 잡으세요. 특히 정확히 못 잡는다는 것의 의미가 빠르게 백핸드로 날라왔을 때 여기서 그립 전환을 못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 있다가 이런 식으로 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렇게 한 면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쳤다가 막 이렇게 그립 전환 못하고 한 면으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혹시 오른쪽 포핸드 내에서도 내가 타구하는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백핸드도 내가 타구하는 위치에 따라서 그립이 달라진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같은 포핸드 안에서도 내가 그립을 전환해야 되는 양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배드민턴은 이것을 이해하고 그립을 이쪽은 이렇게, 백쪽은 이렇게, 포핸드는 이쪽 면, 백핸드는 이쪽 면, 이렇게 양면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립을 잡고 포핸드 그리고 백핸드 이렇게 그립 전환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양면으로 칠 수 있어야 훨씬 더 다양한 기술, 안정된 스트로크와 스텝을 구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그립 전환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하루에 10분 정도 이 준비 상태에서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이렇게 양쪽 전환하고서 스윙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한 달 정도만 집중해서 연습을 하시면은 분명 경기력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면으로 막 치는 것이 아니라 포핸드 한번, 백핸드 한번 이렇게 연습을 꼭 해보세요. 자, 두 번째는 스윙 연습입니다. 스윙 연습. 배드민턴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공감을 할 거예요. 강한 스매싱, 강한 스매싱을 하고 싶잖아요. 많은 분들이 강한 스매싱을 위해서 레슨도 받고 유튜브 영상도 많이 찾아보시죠. 근데 아쉽게도 스윙 연습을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은 잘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저 같은 선수들은 처음 시작할 때 하는 것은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무대 위에 올라가서 손목 운동이랑 스윙 연습을 정말 많이 합니다. 링컨이 이런 말을 했죠. 나에게 나무를 벨 수 있는 시간이 1시간이 주어진다면 나는 도끼를 가는데 45분을 쓰겠다. 여러분, 이 도끼를 가는 거, 스윙 연습은 필수예요, 필수. 근데 우리 모두가 스윙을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이렇게 풀스윙. 뭐 이것도 안 하는 것보다 그냥 하는 것이 훨씬 좋긴 한데, 저는 조금 다른 방법의 스윙 연습을 추천을 드립니다. 뭐냐면은 동호인분들은 이 어깨로 스윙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뭐 게임하고 나면 어깨 아프신 분들 되게 많은데, 저는 이렇게 풀스윙보다는 손목을 처음에 사용한 상태에서 단계별로 확장하는 스윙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손목 일단 내회전 양을 좀 줄이고 손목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팔꿈치 손목, 이 팔꿈치부터는 이렇게 바깥으로 내회전을 그리면서 팔꿈치 손목, 그 다음에 어깨까지 테이크백까지 해서 팔꿈치 손목, 그 다음에 몸의 회전까지 이어져서 이렇게 풀스윙까지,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스윙 연습을 하게 된다면은 정말 상황에 맞는 스윙을 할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어깨로 스윙을 해서 어깨 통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스윙 연습을 이렇게 단계별로 하시는 분들은 보지 못했는데, 제 레슨자 분들은 이런 스윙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고 지금도 엄청난 성과를 많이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매싱이 약하거나 클리어가 밀린다면은 스윙 연습을 꼭 하셔야 되는데, 이 손목, 처음에 손목부터 그 다음 팔꿈치 손목, 팔꿈치 손목 할 때부터는 이제 내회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깨 팔꿈치 손목, 그 다음에 4단계 풀스윙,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연습을 하루에 10분씩 매일 꼭 해주시면은 스매싱이 정말 강해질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스텝 연습인데요. 발이 느려서 공을 쫓아가지 못하시는 것도 동호인분들이 가지고 있는 큰 고민 중에 하나죠. 저는 스텝을 상대가 공을 쳤을 때 반응하는 반응 스텝, 그리고 반응하고 나서 공에 접근하는 접근 스텝으로 개념을 나눕니다. 그리고 반응 스텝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스플릿 스텝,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다뤘던 바수출한 스텝이 있고, 접근 스텝에는 러닝 스텝, 사이드 스텝, 홉 스텝, 점프 스텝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레슨을 받거나 공을 칠 때 거의 접근 스텝에 대한 연습을 많이 하죠. 근데 동호인분들이 많이 약한 부분이 뭐냐면 이 반응 스텝이거든요. 이 반응 스텝. 그리고 이 반응하는 것이 이 게임에서 정말 매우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스텝이 느려서 고민이다? 앞으로는 이런 훈련을 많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훈련이냐? 자, 일단 스플릿을 만드는 거예요. 스플릿을 만들고서 스플릿 만들고 첫 번째 발을 빠르게 움직이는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스플릿하고 오른쪽, 왼쪽. 그래서 이 나가는 걸 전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반응하고서 첫 번째 발 이렇게 스플릿하고 나서 첫 번째를 빠르게 반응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스플릿하고서 반응하는 연습을 했다면은 이번에는 사이드 스텝을 작게 만들 건데 오른쪽으로 사이드 스텝을 한번 만들고 그 다음에 역방향으로 스텝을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스플릿하고서 옆으로 나간 다음에 이렇게 다시 스플릿, 사이드 스텝, 역방향. 반대로 마찬가지. 스플릿, 사이드 스텝, 역방향. 이런 식으로 스플릿하고 나서 사이드 스텝, 역방향 하는 운동을, 이런 훈련을 많이 해주면은 상대방의 공을 탕 쳤을 때 역동작에 걸리는 빈도가 매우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스플릿하고 빨리 반응하는 연습, 두 번째는 스플릿하고 사이드 스텝 한번 만든 다음에 역방향으로 나가는 연습, 이런 식으로 빠르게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플릿하고 나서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스텝의 모양을 바꿔주는 연습. 이런 식으로 스플릿하고 나서 내가 가야 될 방향으로 만들어주는 연습까지 해주시면은 정말 게임에서 반응해서 나가는 게 빨라지고, 그것이 빨라지면은 경기 중에 놓친 공이 현저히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면은 경기할 때 발이 느려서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정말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번째, 수비. 자, 수비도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죠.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수비 연습은 선수들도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수비는 기본적으로 헤드를 던져내면서 공을 올려주는, 공을 멀리 보내는 수비와 헤드를 탁탁 짧게 끊으면서 잡아주면서 드라이브 형태로 대처하는 수비로 나눕니다. 이렇게 수비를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수비 영역을 나눠보는 거예요. 여기 내 왼발을 1번, 2번, 3번, 4번. 우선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헤드를 던지는 스윙으로 1, 2, 3, 4번을 하는데 1, 2, 3번까지는 백핸드, 4번을 포핸드로 해주는 거예요. 1, 2, 3, 4, 1, 2, 3, 4 이렇게 연습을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헤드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짧게 드라이브 형태로 짧게 1, 2, 3, 4, 1, 2, 3, 4, 1, 2, 3, 4 이 두 가지를 연습을 많이 하시고 이것도 익숙해지신다면 이제 스윙을 할 때 오른발에 살짝 반동을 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은 1, 2, 3, 4, 1, 2, 3, 4 이런 느낌으로 스텝이 되겠죠. 이 반동을 주는 느낌, 이 리듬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1, 2, 3, 4번 연습을 한다면은 내가 상대방 공을 땅 쳤을 때 1, 2, 3, 4번 연습이 많이 돼 있다면 그때 내가 연습한 대로 공을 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리듬감도 어느 정도 연습이 되면은 이제 수비 범위를 더 확장해가지고 1, 2, 3, 4, 5, 6 6개로 나눠가지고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내가 나만에 맞는 수비 연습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방금 알려드린 이 연습을 꾸준하게 하신다면 말씀드린 범위 확장, 리듬감, 그리고 올바른 스윙, 이 모든 것이 다 좋아질 거라고 확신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주변에 벽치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벽치기를 해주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혼자서 할 수 있는 수비 연습 중에서 벽치기만한 운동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자, 마지막으로 전위 연습이에요. 여러분들의 실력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스매싱이 강한 사람보다 더 까다로운 상대가 전위 플레이를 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반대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전위 플레이를 잘하게 된다면 상대에게는 엄청 까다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전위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라켓을 들어주는 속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라운드 스윙이라고 하죠. 그래서 내가 얼마나 빠르게 이 스윙이 아니라 이렇게 라운드 스윙을 할 수 있는 이 동작을 만들어 주느냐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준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주는 연습, 이 빠르게 라운드 스윙을 할 수 있는 이 준비 상태까지 빠르게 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연습, 이런 연습. 이렇게 준비할 때 허리를 살짝 뒤로 누워주면서 준비해주면 조금 더 시야가 확보되면서 실수가 줄어들고 안정된 라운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준비했잖아요. 준비한 다음에 이제 스윙까지 해보는 거예요. 자, 준비 상태에서 빨리 준비하고 스윙까지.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은 우리 연습하는 푸시랑 연결해서 푸시하자마자 빨리 라운드 들어주고 이렇게 연습. 푸시하고서 연습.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빨리 제자리에서 빨리 하는 연습이 된다고 하면은 이제 푸시랑 연결하면 되는데, 포핸드 푸시하고서 이쪽, 포핸드 푸시하고서 이쪽 빨리 들고 잡아주고, 백핸드 푸시하고서 이쪽 빨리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푸시하고 나서 빠르게 준비, 푸시하고 나서 빠르게 준비. 이 길목을 잡아주기 위해서 빠르게 라켓을 들어주는 이 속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속도를 신경 쓰면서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라운드 스윙에 준비하는 속도만 빨라져도 전위에서 상대를 압박하는 것, 그리고 직접 득점 등 정말 큰 변화가 생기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혼자 할 수 있는 연습 5가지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체육관에서 혼자 연습하는 것이 낯간지럽고 부끄러울 수 있어요. 저도 그것을 이해합니다. 근데 처음에만 그렇지 계속 하다 보면 사람들도 나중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꼭 연습을 많이 하시고 2025년에는 더 즐겁게 잘하는 상태에서 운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배드민턴을 잘하기 위해서 이 영상만 보면 아, 그런 방법이 있구나 라고 하고서 연습을 안 하게 되잖아요. 솔직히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금 소개한 이 5가지 카테고리를 가지고 혼자 연습할 수 있는 영상을 제공하고 매일매일 훈련할 수 있도록 미션을 주는 챌린지가 있어요. 바로 제가 2025년 야심차게 준비하고 운영하고 있는 윤이콕 챌린지입니다. 이 챌린지에 참여하면은 홈투 영상 아시죠? 이렇게 누구나 그냥 영상을 틀어놓고 따라할 수 있는 영상을 제공하고 매일매일 임무를 완수하면서 훈련에 참여할 수 있는 챌린지를 준비를 했어요. 이미 많은 분들이 윤이콕 챌린지에 참여를 하고 있고 매일매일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연습이라는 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몰라서 못하기도 하고, 그리고 매일 하려면은 그 동기부여가 어렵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챌린지에 참여하면 70일 동안 매일 혼자서 훈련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생기게 되는 거죠. 정말로 올해는 열심히 해서 실력 향상, 승급 하고 싶은 열정이 가득하신 분들이라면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윤이콕 챌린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 수가 있을 거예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꼭 실력 향상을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